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 아빠 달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구독은 사랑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해서 트럼프 당선발 호재, 좋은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현상, 시그널이 계속 부딪히다 보면 좋은 소식이 분명히 나오겠죠. 자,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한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뉴스, 뭐 100달러, 200달러, 1000달러도 아닙니다. 가장 소박한 꿈, 1달러입니다. 곧 1달러에 도달하지 않는가, 그러한 뉴스가 나왔는데, 일단은 그 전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현지 시간이죠. 자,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 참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도널드 트럼프 대선 승리로 인해서 지금 SEC죠. 여기하고 리플 간의 소송이 새로운 전환점을 이제 맞을 수 있다는 전망. 자, 이 얘기 너무나도 듣도 듣도 많이 들었습니다. 자, 법률 전문가 프레드 리스폴리, SEC가 새로운 리더십을 갖추게 된다. 자, 새로운 리더십이 뭡니까? 자진사퇴. 12월 달 되면 자진사퇴겠죠. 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 됐습니다. 뭐 11월 달, 이번 달, 다음 달. 맞죠? 새로운 리더십을 갖추게 된다면, if입니다. 리플 사건 자체가 조기 해결. 제가 뭐 조기라니까 먹는 조기 갑자기 생각. <laughs> 그건 제 농담이고. 자, 조기 해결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리스폴리가 2025년 아마 3월까지 소송이 타결될 수 있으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솔직히 3월까지 소송이 타결될 수 있다는 말은 SEC에서 자체적으로 소송을 뭐 취하를 하거나 뭐 법원에서 기각이 되거나 안 그러면 뭐 원만하게 합의가 되거나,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친암호화폐 새로운 수장이 들어서게 된다면 SEC에 뭔가 모르는 좋은 이득이 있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하는데, 일단 법률 전문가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얘기를 했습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 제가 좀 약간은 좀 애매모호합니다. 첫 번째가 시나리오가 게리 겐슬러 현재 SEC 의장이 주도하는 현재 타협안, 뭐 만약에 뭐 게리 겐슬러 문어대가리가 쫓겨나지 않는다면 일단 리플에 1억 2,500만 달러 벌금을 부과하면서 시장 통제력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겁니다. 이거는 최악이죠. 한마디로 지금 트럼프가 생각하고 있는 그 방식과는 완전 다른 겁니다. 저는 이거는 그냥 지나간다 패스고, 두 번째가 어느 정도 가능성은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약간 손을 봐야 될 게 트럼프 정부의 새로운 SEC 리더십입니다. 이게 새로운 수장이 리플에 유리한 방향, 맞죠? 소송을 재검토하면서 벌금을 아예 낮춰버리거나 그리고 XRP 현재 판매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아예. 그렇다면 미국 암호화폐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완전히 미칠 수가 있겠죠. 미칠 수가. 그렇다면 지금 그전에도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럼프 당선에 대해서 끝이 보이기 시작했다, 이러한 기대감까지 나타냈는데, 한마디로 SEC 이 기존의 규제 방식이 디지털 자산 분야를 완전히 방해해왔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 이번 변화, 암호화폐 산업에 유리한 정책 전환을 가져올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부의 SEC 의장 후보, 전 SEC 위원 댄 갤러거, 그리고 폴 애킨스 모두 규제 완화와 관련해서 우호적인 인물이죠. 상당히 긍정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XRP 트럼프 당선, 그리고 리플 소송의 조기 해결 가능성, 여기에 힘입어서 지금 상승세를 계속해서 탄력을 받는다면 이 암호화폐 전문가들이겠죠. 물론 암호화폐 매체들에서 핵심적으로 하는 말들이 1달러 돌파 가능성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게 지금 맞물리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와 조기 해결 가능성. 그렇다면 이게 저는 1달러 돌파를 깔끔하게 계속 try를 800원대 try를 하고 있는데 try try 하다가 결국에는 try 옛날에 try 속옷이 있었는데 참 많이 입었습니다. 참 뭐 try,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일단 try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800원 찢어내면서 올라가겠죠. 그렇다면 1달러는 문제없이 돌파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아침 일찍 여러분하고 멋진 영상 한번 같이 공감을 해봤는데, 뭐 이렇게 되지 않을 법이 있습니까? 뭐 오늘 내일 하다가 뭐 갑자기 뭐 월요일 화요일 날 1달러 돌파하면서 우리 입이 와 이러면서 막 좋아질지. 자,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멋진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